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2절 말씀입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리라 한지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뭐든지 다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넘어진다는 분이 제일 먼저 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공하고 지금까지 승리하게 된 것은 자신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것을 놓치는 순간에 교만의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성실히 노력했기 때문에, 그래도 나의 능력이 좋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은 교만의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 교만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다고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면 모세를 사용했듯이 나를 사용해 주십니다. 그렇게 엘리야도 복되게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850명의 우상 선지자와 싸워서 승리하게 된 것입니까? 자신의 영빨이 좋아서 승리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엎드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힘의 원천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세벨을 내가 상대하지 못한다는 것은 나에게 능력의 초점이 맞추어졌기 때문입니다. 나의 능력에 초점이 맞추어졌다는 것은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초점은 항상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은혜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가 싸워서 승리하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알아 지금 다시 엎드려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승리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겸손한 척 교만한 죄가 있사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